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강남구의회 의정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강남구의회에서는 지난 오월 십팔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임시회 시작에 앞서 오월 십일일 열린 운영위원회에서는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칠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에 들어가기로 하는 의사 일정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임시회 첫날인 오월 십팔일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이백오십칠 회 강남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및 회의록 서명 날인 의원 선출의 건 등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의원들의 오 분 발언이 이어졌는데요. 먼저 박남순 의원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미세먼지 해결 방안으로 공공기관에서 솔선수범해 친환경 자동차 보급에 앞서야 할 것을 당부했고, 이어 강대우 의원은 강남구에서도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처우와 관련해 타 지자체 수준에 맞춰 점차적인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늘어가는 세곡동 주민들에 대비해 부족한 기반 시설들을 확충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경원 의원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른 발전된 기술이 행정과 정책에 창의적으로 융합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준비와 최선의 노력을 다해 이에 대한 혁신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상임위원회 활동 또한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각 상임위에서는 상정된 안건들을 심사하고 의결했는데요. 먼저 행정재경위원회에서는 이천십칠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및 서울특별시 강남구 인성교육진흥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고, 복지도시위원회에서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공공조형물 건립 및 관리 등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또한 이번 상임위 기간 동안 각 위원회별 안건 처리를 위한 현장 방문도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임시회 마지막 날인 이십사일에 열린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각 상임위원회에서 채택된 안건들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인성교육진흥에 관한 조례안, 이천십칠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그리고 서울특별시 강남구 공공조형물 건립 및 관리 등에 관한 조례안 등 세 건이 수정 가결됐습니다. 양승미 의장을 대신해 본회의를 진행한 문백한 부의장은 짧은 회기 동안 구정발전과 주민복지 향상을 위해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보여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이어 강남구의회는 오십팔만 강남구민의 행복과 강남구의 발전을 위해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는 의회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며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참석해 주신 이전신 문대팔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영진 회장님께서는요, 예, 앞쪽으로 나와.
네, 청명한 날씨가 지속되던 오월도 지나가고 어느덧 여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강렬해지는 햇볕 아래 야외 활동에 유의하시고 무더위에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남구의회 의정뉴스 아나운서 최란이었습니다.